기아가 선보이는 이천이십육 타스만 픽업은 단순한 상용차의 개념을 넘어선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상징으로 주목받고 있다. 기존의 픽업 트럭이 지닌 거친 이미지와 실용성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결합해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제공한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미래지향적인 라인과 당당한 전면부 디자인이 인상적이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엘이디 헤드램프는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픽업트럭 특유의 묵직한 존재감을 강조한다. 측면부는 유려하면서도 근육질의 볼륨감을 살려 강력한 오프로더의 느낌을 자아내고 대형 알로이 휠과 높은 지상고는 어떤 환경에서도 자신감을 불어넣는다. 후면부 역시 강렬하면서도 웅장한 테일게이트 디자인과 세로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어우러져 기능성과 미학을 동시에 충족시킨다. 실내 공간은 기존 픽업과는 차별화된 고급스러운 감각을 제공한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조화를 이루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최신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양한 편의 기능을 제공한다. 고급 가죽 소재와 메탈릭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는 인테리어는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안락함을 주며 넉넉한 공간 설계 덕분에 뒷좌석 승객도 편안한 주행을 즐길 수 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음성인식 비서, 첨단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즐거움을 더한다. 파워트레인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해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킨다. 강력한 가솔린 터보 엔진, 고효율 디젤 엔진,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마련되어 있어 환경 친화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잡았다. 특히 전동화 모델의 경우 강력한 토크를 기반으로 험로 주행에서 더욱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대용량 배터리를 통해 장거리 주행도 가능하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 산악 지형, 눈길, 모래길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보장한다. 적재 공간 또한 타스만 픽업의 강점 중 하나다. 대형 화물칸은 다양한 장비와 자재를 손쉽게 실을 수 있으며 모듈형 적재 시스템을 통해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구획을 나눌 수 있다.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소비자를 위해 캠핑 모드와 전력 공급 기능이 제공되어 어디서든 다양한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다.
이는 단순히 일상적인 운송수단을 넘어 레저와 모험을 위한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강조한다. 안전사양 또한 기아가 자랑하는 부분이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사각지대 감지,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준다. 특히 픽업트럭 특유의 대형 차체에도 불구하고 정교한 센서와 카메라 시스템이 사방을 모니터링해 좁은 공간이나 복잡한 도심에서도 안전한 주행을 돕는다. 이천이십육 타스만 픽업은 단순한 업무용 차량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세대를 위한 다재다능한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 자리 잡고 있다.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움이 완벽하게 결합된 이 차량은 픽업트럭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전 세계 소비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기아가 추구하는 혁신과 비전이 그대로 담긴 타스만은 도시와 자연, 일과 여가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현대인의 삶의 이상적인 파트너가 될 것이다.